안녕하세요. 10 브랜드 이편한세상 일산 메이포레 소개해 드릴게요. 10 건설사 대림건설에서 시공을 했고요. 13개의 동 1342세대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상단에 있는 대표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회사 보유분과 로얄 호실로 제가 직접 안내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군 브랜드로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이편한세상 일산 메이포레 아파트는 총 1342세대 대단지로 지하 2층부터 지상 36층으로 총 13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장 위치는 경기도 고양시 일산 동구 풍동 822번지 1원으로 도시개발 사업으로 지어지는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주차 대수는 1.3대이며 입주 예정일은 27년 3월입니다. 전용 면적으로 59타입 25평과 84타입 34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관 팬트리, 안방 파우더룸, 드레스룸 등 효율적인 공간 활용과 성능이 개선된 마감재로 세대별 난방 효율 상승, 층간소음 저감 바닥 구조로 층간소음이 효과적이고 포베이 구조로 채광과 통풍을 강화시켰습니다. 분양가는 59타입 25평은 5억대, 84타입 34평은 7억대입니다. 계약 조건은 계약금 정액제 500만원, 중도금 유이자이며 발코니 유상입니다. 실거주 의무 없습니다. 청약통장 필요 없습니다. 전매 제한이 25년 11월 이후입니다. 입지 환경이 뛰어난 일산 메이포레는 GTX-A 대곡역에서 서울역까지 15분, 삼성역까지 25분대로 갈 수 있습니다. 현재 24년 12월 28일 개통 완료했습니다. 서울과의 접근성이 우수합니다. 경의중앙선 급행과 수도권 전철 서해선도 이용하실 수 있는 우수한 교통 환경에 있습니다. 백마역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도보로 평균 10분 거리에 있습니다. 또한 고양대로, 백마로, 수도권 제1순환도로 등 일산의 핵심 교통망과 인접해 있습니다. 풍산초, 일산은행초, 풍산중학교를 도보로 통학할 수 있어 우수한 학세권을 자랑합니다. 세원고와 고양국제고, 고양외고 등 우수한 학군이 가까워 교육 여건도 뛰어납니다. 풍동학원과 백마학원가가 인접해 있어 교육의 중심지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또한 이마트, 홈플러스, 코스트코, 동국대학교 일산병원, 국립암센터 등 원도심 속에 다양한 생활 편의시설이 인근에 있어 풍부한 생활 인프라를 누릴 수 있습니다. 학세권과 교통 편의성, 생활 인프라가 우수한 지역에 위치해 있어 실거주와 투자까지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일산 메이포레. 지금이라도 여러분들께서도 모델하우스에 방문해 보시면 좋을 듯한데요.
1342세대 대단지의 일상의 특별함을 더해주는 고품격 커뮤니티 시설에는 피트니스, PT룸, GX룸, 멀티룸, private office room, 작은 도서관, 실내 골프 연습장, 키즈 라운지, 시니어 라운지, 드보행 카페, 패밀리 시네마, 게스트하우스 등이 있습니다. 생활의 만족을 높여줄 라이프 스타일을 즐겨보시면 어떠실까요? 이편한세상 일산 메이포레 1342세대 브랜드의 시작, 대한민국의 넘버원 이편한 세상을 곧 만나실 수 있습니다. 모델하우스에 방문하시면 전문가에게 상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예약 방문 시 특별한 선물이 있습니다. 계약 진행 시 역시 특별한 선물 증정해드리고 있습니다. 상단에 있는 대표 번호로 연락주세요. 마지막으로 이편한세상 메이포레 공사 현장 다녀왔습니다. 궁금하실 텐데 함께 보시죠.
이편한세상 일산 메이포레 아파트 현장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순조롭게 공사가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